Let's go! 노래는 저기 no copyright sound NCS 걸로다가 하나 틀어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CS 신나는 걸로. 하, 이게 먼저 나오네. 자, 소리 좀 줄이고. 나는 근데 내 거를 못 뽑아. 예, 항상 그렇지만 내 거를 못 뽑아요. 남들은 되게 잘 뽑아주는데. 후! Go! 아하! 오! 와! <laughs> Nice! 야, 제일 원하던 거 나왔어. 제일 원하던 거 나왔어. 야! 어! 어, 야, 왜, 아, 안 돼, 안 넘어가. 아! 메르시 넘나 이쁜 건. 아, nice. 아, 이거 시작 너무, 너무 좋은데. 운이 너무 좋은데, 이거? 야, 이거, 크레딧 안 지르기 잘했다. 와, 삼천 아껴, 삼천. 한 박자 돌려봐? 알았어. 진짜 잘 만들었다. 야. 지린다. 와. 너무 이쁜 것. 근데 내가 메르시를 안 하지만 이건 사야 돼. 후! Next! 아니, 이럴 수가! 아, 아, 있네. 어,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야, 갔죠?
겐, 드, 리, 하늘 멀리하고 매느님을 믿읍시다.
후후! <laughs> 매드님을 믿읍시다. 인디쟁이 감사합니다. 야, 없는 거 나왔어, 없는 거. 야, nice. 오반데, 이거, 오반데? 이거 개오반데? 야, 이미 본전 뽑았어! 아, 어, 오호호. 어, 이거 대사? 넌 이미 죽어있다. 마음에 듭니다. Next. 어, 영웅! 어, 감정 표현이다. 아, 사탕? 야, 이거 좋구요. Nice. 사탕 nice. 장착. <laughs> Next. 여러분, 지금 질르셔야 돼. 지금 지금 질르셔야 나옵니다. 유령마리. 와, 이쁘다. 아, 이렇게 완전 귀여운데? 어, 뭐야. 오, nice. 벌써 이 전설. 다음 전설이 뭐가 나올 것이야. 나, 아, 내 로드 갖고 싶긴 한데. 아, 나올라나? 빠빠빠빠. 야, 뭐야. 아, 근데 이거 근데 쓰, 이거 쓰긴 쓰냐? 무슨. 아, 부금 너무 시끄러워. 좀 줄여줄게. 자, 좀, 좀 줄여드렸고요. 오케이, 오케이. 다 가자! 오, 영웅! 어, nice! 솔저! 불멸자, immortal. 어, 좋구요. Immortal 나오셨고요. Nice. 장착. Good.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 야, 저 이쁘다. 괜찮네, 방금. 오, 또 영웅? 아, 메이 감정 표현? 어, 새로 나온 건가? 어, 키키. 아니, 이런, 아니, 이런 갓갓 전설 아니야? 전설이잖아, 이거! 삼전설. <laughs> Nice. 맞아. 전설이잖아. 아, 이럴 수가! 아, 이프리트! <laughs> 야! 여러분, 지금 지르셔야 돼요! <laughs> 이프리트! Nice. 써, 써냐타 좀 질리긴 했었어. 예, 써냐타 좀 질리고, 질리고 있었던 찰나였는데, 깔끔하게 나와주네. 아. 야, 할로윈 파티네, 파티! 파티, 파티! 어, 뭐지, 이거? 와, 어, 소년이 이렇게 코스프레 하는 거구나. <clears throat> 음, 음, 음. 아! 아싸, 크레딧! 아싸, 크레딧! 야, 중복 전설보다 나! 중복 전설보다 이게 낫지! 아, nice! 크레딧, 크레딧, 크레딧! <laughs> 자, 다음, next! Nice! 후! <laughs> 여러분, 바로 지금 지르셔야 돼요. 지금이 아니면은 시간이 없어요. Right now.
자, 크레딧 쌓이기 시작하고요. 요 크레딧으로 안 나온 전설 사면 되겠다. 어차피 내가 풀, 오버워치를 뭐 맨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질러버리면 되는 거지. 음. 깔끔하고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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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이거 뭐지 이거? 아, 정크랫, 정크랫 묘비. Next, next. 뽁뽁. 과연 여기서 더 띄울 수 있을 것인가? 까막은 여기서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야, 어마어마한데. 원래 오십 개 까면 두 개 나오는데 내가 두 개는 항상 뽑아줬었거든. 지야영. 할로윈 잘 나오네. 뭔가 그 확률 버프 해줬나봐? 아, 이거 크레딧 있는 거네. 어, 이것도 있는 거야? 메이? 아, 메이의 스프레이. 어. 어, 영웅! 오, 어, 또 메이야! 대박! <gasps> 대박, 대박. 전설 아니니? <laughs> 어, 야! 전설 아니냐, 이거? 지린다, 지린다. 와. 마음에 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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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왕이면 라인하르트도 하나 주면 좀 좋을 텐데, 라인하르트. 한번 약하니까, 한번. 네. 시메트라, 시메트라. 해피 할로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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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아, 또 나왔어! 아, 씨! 아, 또 나왔어! 아, 메르시 또 나왔어! 아, 운명인가? 아, 이거 운명인가요? 자, 요걸로 끼자, 요걸로. 아, 새거, 새거 나왔으니까 요걸로 끼자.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한 개 더, 한 개 더. 야. 음, 삑삑, 캬캬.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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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정글 나왔어! 아, 대박! 와, 정글 없었는데! 와, 모조리! <laughs> 미쳤다! 오늘 진짜 미쳤다! 난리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뭐, 뭐가 버그 아니야, 이거? <laughs> 아, 할로윈 정크랫은 아닌데, 뭐, 괜찮, 괜찮습니다. 예. 전설이 더 낫죠? 우후, 후후, 후후. 음. 자, 이십오 개 남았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오! 할로윈 스킨. 예, 묘비석. 할로윈 묘비석. 바스티온 스킨이죠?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아, 또 나왔어. 입는 건데. 어, 뭐야? 아, 아니네? 아, 검댕. 검댕. 나 로드호그 묘비. 오케이, 오케이.
아, 새로 나온 그 앉는 그 이모티콘 있잖아. 그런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앉는 거. 앉는 게 없어가지고. 정크랫 그 앉는 거 그 개꿀이던데. 빰빠빠빠빠. 아, 약발 떨어진다. 아, 근데 뭐 이미 육전설이라. 예. 아, 이거 뭐 육전설이라 뭐 더 안 나와도 됩니다. 예. 나머지 이제 그 막 이렇게 이모티콘 같은 것만 얻어줘도, 예, 괜찮다. 어? 뭐지? 아, 황실? 크, 시메트라 참, 참 몸매는 좋은데 말이야. 음, 성능이. 아니! 이럴 수가! 아, 대박! <laughs> 갓 그래! 갓 그래! 야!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지르셔야 돼요. 야, 됐다. 야, 오늘 끝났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팔아! 팔아, 팔아, 팔아! 야, 팔아. 야, 포스 개간지. 개간지 인정합니다. 로드호그는 내가 사야지. 에이, 야, 로드호그까지 나오면 진짜 개 노양심이다. 진짜 말도 안 되는 노양심이라. 야, 그건 아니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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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십육 개 남았습니다. 빰, 빰. 아, 나오면야 좋지만은, 예. 노양심이라니까. 노양심이야. 지금 이미 마녀 메르시에다가 저거 정크랫, 예, 정캐슈타인 박사 나왔으면은 된 거지 뭐. 이득 볼 거 다 봤어요. 열네 개. 아, 진짜 이거 뭐 전설 확률 조정한 거 아니냐? 그러지 않고서 이럴 수가 없어. 이럴 수가 없어요. 야, 아까 처음 까, 까 오십 번째부터 벌써 나오더니만 오늘 대박이네 진짜. 일이 다 봤네. 크레딧 나이스. 크레딧으로 나머지 거 다 사버리면 되기 때문에. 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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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 하이라이트? 이거 뭐지? 아, 뿅망치를 받아라. <laughs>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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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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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 없는 스킨이네? 뭐야? 아, 로얄 블루. 어, 이거 괜찮네? 이 파란색 괜찮다. 이쁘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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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이제 좀 안정된다. 아, 아, 영웅 나왔어. 아니, 안 줘! 아, 나이스.
야, 한조. 어, 근데 스킨은 좀 별로야. 음. 뭐 내가 한조 못 쓰니까 뭐. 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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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빰, 빰. 자, 여섯 개 남았습니다. 식스! 붉으면 NCS 거. 아니! <laughs> 야, 전설 감정 표현! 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뚜뚜대져라, 얍! 미쳤다리 미쳤다. 미쳤다리 미쳤다. 다섯 개 남았다. 야, 이제 그만 나와, 제발. 야, 누구 보면 이거 불자 이거 직원인 줄 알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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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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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미 불자 직원이야? 삼, 삼, 이. 음. 자, 마무리! 아! 오, 영웅! 마무리 영웅! 아, 크레딧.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자, 그러면, 자, 정리가 지금 되나요, 지금? 아, 오졌다, 오졌다. 아, 뭘, 뭐, 뭐 많이 처먹었네, 엄청. 아, 리퍼하고 로드호그만 사면 돼요? 아, 그래? 야, 뭐, 내가 듣기로는 할로윈 스킨 다 살려면 만 팔천 크레딧인가 필요하다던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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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빰, 빰. 아, 시메랑 라인도 스킨 있어? 아, 뭐 그런 거는 뭐 사면 되고. 자, 보자. 라인 전설 스킨은 아니죠? 아, 콜드 하트 이거구나. 오. 오. 겐지 하이라이트? 겐지 하이라이트? 지금 먹은 게 디바 저거 뭐야? 디바 하이라이트. 어? 아니, 감정 표현인가? 아, 감정 표현. 게임 시작. 이거 전설 감정 표현 이거 얼마예요? 이거 살려면 천, 천 원? 천 크레딧? 음, 음, 음. 다음 메르시 마녀. <clears throat> 찌렸다 찌렸다 찌렸다. 음, 음, 음. 다음에 먹은 게 정크랫. 네, 프랑켄슈타인. 아, 아 카두세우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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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팡! 아, 야! 여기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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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시청자들 이거 뭐 한 것도 없는데 너무 상주네. 아, 뭘 다시 봐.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맴매한다. 다음에, 어, 이프리트. 예.